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대표로 축사를 하게 되어 제 개인적으로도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오늘 아침에는 특별히 전 교육부 차관님께서 저에게 전화를 주셔서 이 신랑 어머니 되시는 분의 교육 철학을 늘 존경했었는데 오늘 참석하지 못하고 여러분들께 꼭 축하의 마음을 좀 대신 전해달라는 특별한 전화까지 받았습니다. 저는 삼십육 년 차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인생의 선배 권택환입니다. 저도 아들 둘이가 있어서 결혼을 다 하고 손자도 있고 손녀도 있는데 평소 천신이 군과 양혜민 양을 제가 여러 번 만났습니다. 저도 아들이 둘이 있는데도 이런 아들이 나에게 한 명 있었으면 좋겠다, 이런 며느리가 한 명 더 있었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늘 했습니다. 두 분 축하드리고요. 제가 이제 결혼 생활을 해서 보니까 결혼 생활에는 없는 것이 세 가지가 있고 있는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없는 것 첫 번째는 정답은 없습니다. 어제까지 내가 꼭 정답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오늘부터는 아닐 수 있습니다. 하늘이 두 쪽이 나도 틀림없이 맞다고 생각한 것이 그것이 아닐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부터는 두 분이 해답을 찾아나가는 결혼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, 공짜는 없습니다. 어제의 삶이 오늘이 되고 오늘의 삶이 내일로 이어지게 됩니다. 결혼 생활에 가짜는 있어도 공짜는 없습니다. 오늘 하루하루 나에게 내 스스로 명예로운 삶을 열심히 살다 보면 내일의 행복은 저만치 나를 마중 나와 있을 거예요. 셋째, 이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이 스쳐가는 바람결에 이 제가 입고 있는 이 양복 옷깃이 살짝 낡았을 거예요. 측정은 할 수 없지만요. 늘 변합니다. 어제까지는 내가 기준이었다면 오늘부터는 내 옆에 서 있는 배우자가 나의 기준입니다. 어제까지는 부모님과 가장 먼저 상의했다면 오늘부터는 내 배우자와 가장 먼저 상의하는 그 기준이 또 바뀌어야 됩니다. 삶의 과정에서 많은 변화들이 있을 거예요. 그 변화의 중심에서 여러분 두 분은 조화롭게 슬기롭게 결혼 생활을 해나가기를 바랍니다.
이 결혼 생활에는 또 있는 것이 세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이 세 가지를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. 하늘에는 수많은 별들이 있습니다. 그 많은 별들이 여기 있는 두 분을 위해서 축복을 하고 있어요. 모든 별들이 사라지고 하나의 별만 남는다 하더라도 그 별은 끝까지 이 두 분을 축복해 줄 겁니다. 땅에는 수많은 꽃들이 있습니다. 그 많은 꽃들이 다 사라지고 비록 한 송이만 남는다 하더라도 그 한 송이는 두 분을 위해서 끝까지 축하의 마음을 보낼 겁니다. 셋째는 세상에는 두 분을 기도해주는 많은 사람들의 기도가 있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많은 분들의 기도와 두 분을 낳아주신 부모님들의 기도와 할머니, 할아버지의 기도와 세상은 떠나셨지만 두 분과 인연이 있는 모든 조상들의 기도가 결혼 생활에 함께 할 겁니다. 제가 오늘 축사를 하면서 두 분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 하늘의 축복과 땅의 축하와 그 많은 사람들의 기도가 있음을 이해하고 그 세 가지를 선택하시겠어요? 네. 두 분은 하늘의 축복과 땅의 축하와 많은 사람의 기도를 선택하셨습니다. 선택하였기 때문에 이미 두 분의 행복은 이루어졌습니다. 두 분의 아름다운 행복을 미리 보면서 저의 축사를 마칠까 합니다. 두 분 축하드립니다.
네, 권택환 교수님의 아주 소중한 덕담이었습니다. 우리 신랑 신부는 우리 교수님의 이 따뜻한